아, 반가워요.
하여튼 행덕이 여진이 없으면 안 돼.
막 추워지기 시작하던 어느 날, 같이 마주쳤던 어느 날.
빨리 와. 에이? 해동 버전이랑 냉동 버전이요? 아, 해동 버전은 조금은 따뜻해야겠죠? 딸기. 냉동 버전. 하나, 둘, 셋. 짠! 잘 자요, 행덕. 안녕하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 Fly like a butterfly. Like a butterfly. 와우. <laughs> 깃털. 안녕.
말 섞는 동생이요? 아니, 여진이도 요즘에 말도 잘 들린 것 같기도 하고. 그래서 요즘에는 없는 것 같아요. 또 여기 있다. 또 여기 있지 아닐까요?
내 사촌 동생. 안녕하세요. 엄청 기다렸어요.
여전히 예뻐 예뻐 예뻐.
다음 생에 꽃으로 태어난다면 행덕이만 바라보는 해바라기.
안녕하세요.
윙, 윙, 윙,
윙, 윙, 윙. 행덕아, 내 마음을 받아줘.
냥.
와, 소빨대. 뭔가 이상하네.
뭐야?
얘가 울어.
주세요. 즐거운 간식, 간식, 굿모닝 간식을 주세요.
잘 어울리나요?
와, 대박.
헉, 제가 귀걸이를 괜찮은 거 맞나요?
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. 내가 남자라면 사귀어보고 싶은 멤버는?
난 것 같아.
이 둘은 일단 아닌 것 같고.
난 진짜 나은 것 같아.
자꾸만 눈이 마주쳐.
저는
타올라와.
시우요.
아, 왜? 야, 나 위험해.
귀여우니까.
행덕아 빨리 와야지. 아, 진짜 한참 기다렸네. 아, 내가 너 기다리면서 이렇게 낙서도 했단다. 하바나 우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. 네.
행복해. 행덕아 빨리 와. 내가 얼마나 이 시간을 기다렸는데.
그댄 먼 곳만 보네요. 내가 바로
미안해, 행덕아. 힘으로 하는 일 중 가장 자신 있는 것은 팔씨름이 제일 자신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두렵다, 갑자기.
하나, 둘, 셋.
<laughs> 행덕아 미안. 나는 널 좋아하지만 이거는 이기고 싶었어.
Be around you.
I better be around you.
I better be around you.
I better be around you. I better be around you. I better be around you. I better be around you. I better be around you.
Better be around you.